깝깝함과 스님. 옛날 옛날, 아주 먼 옛날, 끊임없는 스트레스와 불안에 시달리는 사람이 살았습니다. 마음은 늘 분주했고 몸 또한 쉴 틈 없이 긴장했습니다. 진정한 휴식은 꿈만 같았죠. 넘쳐나는 불안감에 지쳐버린 사람은 숲 속에서 고요히 좌선하는 스님을 만났습니다.
스님, 저는 왜 이렇게 불안할까요? 늘 가슴이 답답하고 숨쉬기도 힘들어요.
보세요. 당신의 숨은 늘 당신과 함께 있습니다. 그저 들어오고 나가는 숨을 고요히 바라보세요. 숨결에 집중할 때 마음은 저절로 고요해지고 현재에 머무르게 될 것입니다. 이것이 안나반나념입니다.
그날 이후 사람은 비로소 호흡 알아차림의 힘, 안나반나념의 진정한 가치를 깨달았습니다. 숨쉬는 매 순간이 명상입니다. 호흡을 알아차려 평화를 찾으세요. 당신의 숨결에 잠시 집중해 보세요. 어떤 변화가 느껴지나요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.